오늘은 아트풀을 알아봅시다. 아트풀은 다이 오브 데스에 등장하는 킬러로 700포인트를 주고 살 수 있는 킬러입니다. 아트풀의 속도는 26으로 킬러 중 두 번째로 빠른 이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트풀의 평타는 20의 피해를 줍니다. Q스킬은 75의 체력을 가진 벽을 소환합니다. 벽의 체력은 생존자가 많을수록 더욱 높은 체력을 가집니다. 아트풀은 벽을 통과할 수 있지만 통과할 때마다 벽의 체력이 50 닳습니다. 이 스킬은 오르골을 소환하며 생존자가 오르골 근처에 있을 때 속도가 감소합니다. 오르골은 최대 2개까지 소환할 수 있습니다. R스킬은 소환한 벽, 오르골 또는 생존자에게 사용 가능하며 사용 후 스킬로 저장합니다. 벽을 저장하였을 경우 15의 피해를 주는 벽을 던지고 오르골을 저장하였을 경우 이속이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생존자를 저장하였을 경우 생존자를 쫓고 15의 피해를 주는 마네킹을 소환합니다. 아트풀은 사용 난이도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성능은 솔직히 1에서 5점 모두 포함인 것 같네요. 아트풀의 장점은 지역 봉쇄가 가능한 것으로 생존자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만들거나 동선을 최소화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스킬을 활용해 생존자들을 더욱 수월하게 잡는 것이 가능합니다. 단점은 배드웨어보다 더욱 맵발이 심하다는 건데 좁은 공간이나 골목이 없는 맵이라면 그냥 배드웨어 이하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태미나가 90으로 생존자보다 적어서 스킬이 쿨다운이라면 운이 좋지 않는 이상 생존자를 따라잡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트풀 또한 배드웨어와 마찬가지로 초보자에겐 추천드리지 않고 실력을 쌓은 후 사는 걸 추천합니다. 결론적으로 아트풀은 맵과 숙련도가 따라준다면 상당히 좋지만 그렇지 못하면 생존자 하나 잡기 어려운 킬러입니다.